과거에는 정말 딱 경호원의 역할, 신변 보호 차원에서 하는 일들이 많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클라이언트의 대부분이 연예인, 정치인, 기업의 회장님들, 외국의 브이아이피들 많이 이렇게 딱 국한이 됐었거든요. 어떤 정말 상류층의 전유물처럼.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스토킹 피해자들, 그리고 요즘에 학교 폭력 얘기 많이 나오잖아요. 아이들 등하교 같이 하고 집단 따돌림 때문에 뭐 아이들 같이 생활하고, 내지는 요즘엔 또 게임 중독 때문에 학교를 안 가려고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런 친구들하고도 같이 생활을 하는 경우도 있고, 이혼 때문에 법원 동행하고, 그리고 가정폭력 때문에 또 와이프를 보호하는 사모님들 수행하고 이런 것들이 있고, 저희가 그냥 단순한 신변보호 차원이 아니라 그분들의 참모진으로서의 역할도 하고, 또 때로는 법적인 부분들까지도, 예를 들어 스토커의 접근금지 명령을 신청한다던가 가정폭력 때문에 힘들어하시는 부분이면 그 남편분들을 제재할 수 있는 그런 제도적인 장치들을 같이 마련해주는 부분들, 법원에 같이 동행하는 부분들, 또 증언을 같이 하는 경우도 있고, 너무나도 다양해졌고 수요가 많아졌어요. 그래서 현재 같은 경우는 기존에 없었던 시장에서 새로운 것들을 또 창출하고 있는 상황이고, 현재는 또 해외 교관을 파견을 하는 업무들도 굉장히 많이 있고요. 너무나도 다양한 업무들을 많이 접하고 있다 보니까, 그리고 참 안타까운 건 사회가 많이 범죄가 많아지고 흉폭화되고 뭐 발발이나 이런 사건들 많이 생기면 저희가 너무 바빠지니까 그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아이러니하기도 한데, 어쨌든 좀 모두가 잘 살고 좀 안전한 나라가 되면 좋을 것 같긴 해요. 전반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수십 개의 자격증을 땄다고 했는데 경호 업무를 하면서 어떤 자격증이 필요한지 궁금하거든요.
네. 음, 처음에는 경호하면 이제 본인뿐만 아니라 타인의 신변을 보호해야 되는 업이니까 기본적으로 베이스 깔려야 되는 게 이제 운동, 호신술이라던가 기본적으로 무술을 연마하는 부분들을 많이 봤어요. 근데 하다, 일을 하다 보면 예를 들어 그분이 경제인이시면 그 사업에 대해서도 알아야 되고, 정치인이면 정치 현황에 대해서도 알아야 되고, 그리고 비서의 역할을 하면서 경호원의 역할을 같이 하면 경호 수행비서 이렇게 역할하면 비서가 하는 능력들, 그러니까 워드 프로세서나 기본적인 언어, 언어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수행기사 역할하면 거의가 외제차가 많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경호 운전하는 부분들, 방어 운전하고 이런 부분들 해야 되고, 제가 부수적으로 땄던 자격증들이 뭐 아마추어 무선기사도 있고, 태권도 뭐 심판 사범 자격증이 있고, 이 업계에 이제 경비 지도사라는 국가 자격증이 있어요. 그런 부분도 있고, 영어에 대한 부분도 있었고, 지금 뭐 보트 면허 <laughs> 이런 것도 있고요. 그러니까 굉장히 다양한 분야에서 취할 수 있는 그런 자격증들을 많이 취득을 했어요. 그게 제 스펙을 쌓는 길이라고 생각을 했고, 남성에 비해서 제가 더 인정받을 수 있는 하나의 요인이 됐기도 했고요. 굉장히 치열하게 살았던 것 같아요. 열아홉 살 때부터 지금까지.
음.